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하반기를 시작하는 7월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들을 돌이켜보며 허비하지는 않았는지 되짚어 보나이다. 지난 6개월 동안 저희 개개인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삶의 현장에서 동행하여 주시며 세상과 싸워 넉넉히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들에게 생명을 연장하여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가정을 주셨으며 직장과 이웃을, 교회와 나라를 주셨습니다. 지구 곳곳을 돌아보면 자기가 태어난 나라를 떠나야만 하는 난민으로 유리방황하며 생명을 위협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민족들도 많나이다. 저들 또한 기억해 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우리 인생들임을 고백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가운데 태어나게 하시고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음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만큼 잘 살고 자유롭고 풍요롭고 아름다운 나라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나라가 있음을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함으로 일관한 삶을 살아온 것들이 너무나 많음을 회개합니다. 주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길 원하시며 지금도 우리들을 통해 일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장마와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나이다. 예보에 의하면 올여름은 비도 많이 내리고 너무나 무덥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열대야도 잘 견디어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폭우로 인한 피해가 없게 하시고 구슬땀을 흘리는 농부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농작물도 지켜주옵소서. 이런 무더위 가운데 교회적으로도 여름 행사가 시작되고 성도님들의 여름 휴가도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7월이 영육의 쉼과 재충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무더위에 지치지 않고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참 쉼은 오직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평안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여름을 맞아 우리 자녀들이나 교회 성도들이 해외 선교를 나가거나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세계 곳곳 열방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세계를 돌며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향한 계획과 섭리와 일하심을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길 원합니다. 7월 한 달도 나라와 교회와 가정과 우리 개개인을 지켜주실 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